안녕하세요, 깅코입니다. 다름이 아니라 이번에는 여러가지 팁들을 제가 올린다고 했던 거 약속드린 대로 올립니다. 첫 번째로 말씀드릴 팁은 Leon 챕터 4 또는 제이크 쉐리 챕터 4의 crash, 그러니까 비행기 추락 사고장에서 저 덩치랑 싸우죠. 저 보스요. 4명이서. 지금은 제가 이용한 클립은 제가 이제 Professional 레벨 no difficulty로 한 제이크 미션 도전 그 동영상 이용한 거죠. 이제 그 부분만 다는 안 보여주고 이 부분만 잠깐 보여줍니다. 이 부분 중에서 그 첫 번째, 두 번째 싸움 후에 이제 리온과 쉐리가 버스를 이쪽 싸움 현장을 데리고 왔을 때 이후에입니다. 항상 BOW는 저 버스에 사다리가 있는 쪽으로만 기어 올라옵니다. 버스가 온 후에는 보시다시피 5개죠. 하나, 둘, 셋, 넷, 5개. 예, 5개의 플랫폼을 뛰어다닐 수 있게 되죠. 그래서 캐릭터가 점프를 뛸 때는 무적이 됩니다. 잠깐 동안. 예, 그걸 이용을 해서 이제 쉽게 죽이는 거죠. 지금 같은 경우에 보시면 Professional difficulty를 no skill로 하는 기 때문에 그냥 한 대 맞으면 죽습니다. 세 칸이니까. 그래서 넘길 때 타이밍 잘 맞춰서 뛰시면 이렇게 계속 뛰셔도 되고, 이렇게 놓치셨다 이렇게 피는 안 달죠. 그때는 옆으로 그냥 도망가시면 돼요. 옆에 플랫폼으로 갖다 뛰고, Co-op을 하시면 옆에 한 명은 뛸 때 옆에서 쏴주면 되죠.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뛰면 됩니다. 좀 무리하게 많이 뛴 건 있죠. 이걸 보여드리려고. 만약에 위험하다 그러면 내려가셔서 다시 버스 사다리를 기어 올라오시면 돼요. 이렇게 사다리를 타고 올라오시면 됩니다. 거리를 이렇게 벌리면, 한 플랫폼 정도 벌리면 가끔씩 내려가기도 하고 더 안 따라오기도 하거든요. 그럼 이제 공격을 하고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안 죽이셔도 되고 그냥 propane 가스 다 떨군 다음에 터트리면 죽죠. <coughs> 그렇지만 이제 만약에 나중에 프로 난이도를 no skill로 하실 때는 뭐라 그러죠? 데미지가 너무 안 들어가기 때문에 그 firearm이라는 데미지가. 자, 이 두 번째는 리온 챕터 4의 이제 그 열쇠 3개 구하는 섹션이죠. 이쪽에 어항들 많은데, 어항 맞죠? 예.
많은 데 오시면 skill point 박스랑 red 빨간색 허브가 있습니다. 많이 놓치시더라고요. 장소는 처음에 그 문에서 오른쪽으로 와서 쭉 들어가시면 됩니다. <coughs> 이거는 저랑 소금자님이랑 같이 한 도전 No skill Professional 이용한 겁니다.
What's it like out there? All I can see is a shitstorm, and I don't think that's the half of it.
이건 이제 리온의 챕터 5에 있는 소금자님이랑 같이 한 건데, 그 부분에 이제 뭐를 보여드리고 싶으냐, 여기 들어오면 checkpoint가 저 문에서 들어오자마자 아까 그 화면에서 있는 그 화면이 checkpoint입니다.
We're on our way back to the quad tower to check on the evacuees. We got a vehicle out back if you want to hitch a ride.
여기는 왜 보여드리냐, kill수 늘리기가 좋아요. 여기가. <clears throat> 여기 말고도 다른 장소도 많지만 예를 들어서 shotgun, magnum 이런 거 kill수 늘리실 때 용병에서 만들어 하시는데 용병 아니고 캠페인에서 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세팅은 Professional로 돼 있지만요, no skill로. 근데 그건 저희가 도전으로 그냥 한 동영상에서 일부분을 뜯은 거니까 할 수 없었는데요. 되게 kill수 늘리실 때는 아마추어 레벨로 하시면 되고요. 아마추어 레벨에서 이제 앞에서 죽이지도 않고 문이 열리면 가세요. 들어가셔서 여기 Incendiary Grenade라고 그러죠. 화염 수류탄을 상자에서 꼭 되게 거의 다 나옵니다만 그걸 들어서 앞에 나오는 애들한테 던지고, 저기 이벤트성 mob이 두 마리가 있는데 걔는 초반에는 데미지를 안 받죠. 무적이죠. 걔는 살아서 나옵니다. 나머지들은 죽고 요 두 마리는 바로 안 죽죠. 네. 그러고 뒤에 우르르 옵니다. 그 오른쪽 여기 통로 요 조그만 구멍에서도 한두 마리 나온다는 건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. <clears throat> 여기 애들 죽이고 기다리시면 또 우르르 오고 <clears throat> 또 죽이시면 또 우르르 오고 또 죽이시면 또 우르르 오고, 그러고 여기서 뒤에 문을 나가시지 마시고 그냥 select나 back 버튼을 누르셔서 checkpoint부터 다시 시작하기 바로 옆 오른쪽 거를 누르시면 아까 그 밑에 문을 다시 해서 다시 올라오셔서 또 죽이시고 금방 죽이십니다. 당연히 skill point나 아이템 먹은 거 주스신 거는 다 사라지겠죠. 왜냐면 save point까지 안 가셨으니까. 근데 kill수는 그래도 올라갑니다. 꼭 save point까지 안 가도. 그러니까 죽이고 마지막 checkpoint 다시 하기, 그렇게 계속 반복하시면 됩니다. 원하는 kill수를 얻으실 때까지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리온 챕터 5입니다. 여기까지 오는데 시간도 얼마 안 걸리죠. 바로죠. 챕터 시작하자마자 뛰어오면 되니까요.
자, 여기는 그 BOW 중에 나파드라는 놈 있죠? 저 덩치 큰 애, 갑옷 같은 거, 껍질 있는 애들요. 저를 쉽게 죽이는 법을 설명하고자 그 여러가지 클립 중에서 골랐습니다. 보통 많이들 때리시고 발차기 하고 그러지만 보시기 grenade launcher 얼음탄을 한 방 쏘고 한 대 치시던지 아니면은 그냥 딱총으로 통 쏘시던지 shotgun 한 방 쏘시면 깨지고요. 또 한 번 얼리신 다음에 또 치면 깨집니다. 그러니까 딱 두 방에 죽이는 거죠. 결국엔 발차기를 하면. 그러니까 쏘고 발차기 쏘고 발차기 하면 두 방에 죽고, 아니면 쏘고 뭐 총알 한 방 쏘고 총알 한 방. 대신에 grenade launcher 얼음탄을 사용하셔야 되고요. 챕터 2에도 많이 나오죠. 근데 챕터 2에는 grenade launcher가 없으니까 사용 못하겠지만, 지금 이거는 저 소금자님이랑 같이 한 Professional No skill Agent 넣고 attack reaction 넣은 그 저희 동영상 같이 co-op으로 재밌게 논 동영상 일부분을 빼서 만든 겁니다. 이 부분은 그 유명한 하우스 도망가기입니다. 챕터 5에 지금 두 번을 넣어놨거든요. 설명이 되게 좀 많아서요. 처음에 시작하시자마자 돌으셔서 X자를 빨리 누르셔서 올라가는 게 가장 관건이고요. 왜냐면은 X자를 꾹 누르고 있으시면, X자나 A자, X박스는 꾹 누르고 계시면 안 타고 올라갈 때가 있더라고요. 저는 돌아서 그냥 X자를 연타를 합니다. 그리고 안쪽으로 뛰셔야 됩니다. 보시다시피 제가 피어스거든요. 예, 크리스가 소금자진이신데 둘 다 보면 되게 안쪽으로 뜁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아무리 여기까지 잘 뛰었어도 여기서 리셋이 되는 거예요. 빨리 뛰시던 늦게 뛰시던 여기서 아슬아슬하게 뛰시던 여기서 리셋이 됩니다. 여기서 두 번째 이 내려치는 Co-op 밑에까지가 <clears throat> 얼마나 잘 뛰냐 관건이죠. 머리 쏘시고 장전을 하지 마시고 뛰세요. 그 시간도 아깝다는 거죠. 제가 왜 이렇게 시간이 아깝냐 그러냐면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저희의 세팅에 대해서. Attack reaction 때문에 슬라이딩 같이 하면은 맞아서 서로 거리를 두고 슬라이딩을 한 거고요. 보시다시피 계속 안쪽으로 뛰려고 노력합니다. 둘 다. 근데 너무 안쪽으로 뛰려고 하다가 캐릭터 부딪히는 것도 안 좋죠. 근데 그리고 또 너무 안쪽으로 뛰려다가 안쪽 벽에 계속 몸을 비비면서 가면 느려져요. 그러니까 이렇게 벽에 비비면서 뛰면 느리는 거 아시죠? 그런 것처럼 그러니까 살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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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컨트롤 해줘야 돼. 꾹 한쪽을 누르고 있는 게 아니라.
The missiles were only a distraction then!
그리고 여기 누르실 땐 벽 보고 동그라미, 이제 올라간 다음에 크리스도 벽을 돌아서 동그라미, 피어스도 돌아서 동그라미 누르셔야 됩니다. 그냥 서서 동그라미 누르는 것보다 이렇게 한 바퀴 캐릭터를 돌리시는 게 조금 더 빠르죠.
<clears throat> 여기까지가 리셋이 두 번째예요. <clears throat> 여기까지 하셨으면은 대개는 깨시죠. 걱정이 없으니까. 근데 여기서 제가 한 방 쏘고 안 쏜 이유는 <clears throat> 피어스는 혼자서 또 총을 쏴야 되는 구간이 있어서 제가 shotgun이 세 발밖에 안 남아서 이제 소금자한테 음성으로 너가 쏴, 내가 안 쏠게 <laughs> 라고 했죠. 요거 때문에 남겨둔 거죠. 저는 장전 시간이 아깝다 그래서 바로 나오니까 들어가시면 됩니다. 네, 똑같은 거 한 번 더 반복이 되는데 왜 반복을 했냐 설명드릴 게 있어서요. 혼자서 솔로로 오프라인을 하면 이렇게 지금 제가 말해드린 거 안쪽으로 뛰기, 슬라이딩 할 때 꾹 누르지 마시고 탁 눌러서 바로 올라가기, 슬라이딩 한 후에 X자나 A자 바로 눌러서 딱 올라가기, 뭐 이런 것만 몇 개 주의하시면 쉽게 깹니다. 오프라인에서 혼자서 컴퓨터가 워낙 잘 띄워주고요. 그리고 Co-op 하실 때도 이 정도 잘 뛰시면 가능합니다. 왜 제가 이렇게 강조를 하느냐, 제가 미국에서 접속을 해서 게임을 하는 상태고요. 지금 이 클립 동영상 녹음한 게요. 소금자님 한국이에요. 저희 둘, 저 만약에 크리스나 리온 캠페인 도전 뭐 이렇게 challenge로 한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, 저 화면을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lag이 심해요. lag이 없는 상태에서 하는 게 아니라 항상 lag이 있어요. 1.5초에서 2초. 그것도 좋을 때예요. 새벽 타임 때 서로 이제 인터넷이 안 바쁠 때, 여기도 새벽이고 그쪽도 새벽이고 뭐 이런 식으로, 아침이고 뭐 밤이든지 이런 식으로 안 바쁠, 인터넷이 좀 괜찮을 때가 1초, 5초에서 2초의 lag이 있고요. 안 좋을 때는 2, 3초 거의 그 정도입니다. 3초가 넘어가면 불가능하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Co-op 하실 때 한국 분끼리 하시면 전혀 문제가 없을 겁니다. 그 정도는 아니니까요. 저는 Co-op 버튼을 누르고 대개는 이렇게 살짝 뒤로 갔다가 뛰죠. 거기 살짝 바로 안 뛰죠. 근데 저는 바로 안 뛰는 것뿐만 아니라 누른 지 한참 된 후에, 누른 지 한참 된 거예요, 저게. 그러니까 바로 누른 것처럼 보이지만 저는 벌써 눌렀죠. 이 아이콘이 딱 떴다 사라지는 거는 벌써 전송이 돼서 된 후의 얘기예요. 그러니까 제가 어느 정도 티가 나냐, 좀비를 발차기를 딱 했어요. 액션 버튼이 떠서 좀비가 이렇게 서 있다가 1.5초 후에 딱 자빠집니다. 그러니까 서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런 lag에 익숙해졌는데, 이렇게 저 connection lag를 왜 하냐, 1.5초가 lag이 있어서 저희는, 제가 소금자님한테 말씀을 드렸거든요. 우리는 1.5초 더 빨리 뛰어야 된다고, 더 잘 뛰어야 된다고, 따라 오프라인으로 하는 거와 오프라인보다. 그러니까 이렇게 뛰시면 가능합니다. lag이 있어도. <clears throat> 자, 이 다음은 하우스 마지막 보스 전투 장면이죠. 이제 지금 저희 둘 다 Professional에 skill 없이, defense 없이, firearm 없이 하는 겁니다. 그리고 attack reaction도 있고 데미지가 엄청나죠. 한 대 맞으면 거의 빈산 상태예요. 팁은요, 되게 사람들이 이거 하실 때 도망을 가서 멀리 도망을 가시는데 붙어서 이렇게 삥삥 돌면 바보예요, 얘는. 근데 대신 붙어있을 때 조심해야 되는 게, 이제 저건 앞쪽으로 가는 이 촉수 공격인데 얘가 갑자기 양손을 다 내려서 자기 주위의 촉수 공격을, 광범위 촉수 공격을 했다 했어요. 그것만 조심하면 돼요. 그러니까 그거 보이시면 이게 이거 아시죠? 이렇게 뒤로 점프 뛰시는 거. 뒤로 이렇게 그렇게 해서 도망을 <coughs> 가서 거리를 벌리시고, 보통은 아니면 왼쪽을 구르던지 오른쪽을 구르시던지 <coughs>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. 보통은 붙어 있으세요. 붙어 있으면 그 뭐 이상한 거 쏘는 것도 안 맞고 거의 안 맞습니다. 근데 당연히 앞에 있으면 안 되겠죠. 잡히고 그러니까요. 그러니까 붙어서 삥삥 도시면 돼요. 보시면 저희 둘이 하는 걸 보시면요, 소굴잡님도 굉장한 고수시거든요. 많이 하시고 저보다 잘하죠. 둘이 계속 돌아요, 몹을, 보스를. 그리고 위에 있을 때 처음에 이렇게 코코넛 나올 때는 때리셔도 데미지 안 먹으니까 그냥 냅두셨다가 이제 때리시면 내려오죠. 때리면 내려오죠. <coughs> 이게 양옆에 있는 저 빨간색 버블 같은 거 블록블록한 거 저거를 때리셔야지 돼요. 저게 약점입니다. <coughs> 얼굴을 아무리 때리시던지 상관없습니다. 데미지가 적습니다. 저 옆에 있는 그걸 때려야지 저렇게 금방 끝나죠. <coughs> 저희는 거리를 붙여요. 보시다시피 보시죠. 옆에 소금자님도 절대 거리를 멀리 안 있잖아요. 붙죠. <coughs> 그리고 이 코쿤이 되면 꼭 피어스 하시는 분이 이걸 깨트려 주시고요. 피어스가 컴퓨터일 때는 가끔 안 터트려 준다 그러면 grenade launcher로 진짜 열심히 때리시는 방법밖에 없어요. 크리스로도 깨트릴 수 있어요. 대신에 많이 때리셔야 돼요. 피어스는 기 모아서 쏘는 거 한 방이죠. 그리고 보통 기 모아서 쏘는 걸 막 쏘시는데, 기 모아서 아까 나온 전기 그거는 데미지를 안 먹습니다. 100% 장담할 수 있어요. 데미지 먹으면 1% 거의 안 먹습니다. 백날 써봐야 제 옆구리에 있는 저 빨간색 안 터집니다. 당연히 에임도 안 좋고요. 뿅뿅이로 그냥 톡톡 누르시는 걸로 하셔야지 저렇게. 대신에 피가 빠지죠. 그러니까 피 잘 보시고요. 저희는 거리를, 예, 붙잖아요. 저는 이렇게 <laughs> 붙어서 오면 계속 나 보려고 돌면 조금 쏘다가 돌고, 예, 보시면 소금장님도 붙잖아요. 그러니까 안 떨어져 있는 게 중요한 거예요. 떨어지면 더 공격을 많이 해요. 여기서 이제 아마 <coughs> 광범위 공격 한번 맞으실 텐데, 예, 광범위 공격 앞쪽에 촉수.
네, 저거 조심하셔야죠. <coughs> 저는 안 맞았죠. 앞에 없어서. 근데 이제 저게 주변에 양옆에도 이렇게 같이 맞을 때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뒤쪽에 있으시면 좀 안전하시고요. 이럼으로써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팁은 다 말씀드렸습니다. 첫 번째는 비행기 거기서 점프 뛰고 해서 덩치 쉽게 죽이는 법이시고요. 리온 챕터 4의 일명 제가 말한 술 취한 돼지 BOW. 그리고 저 옆구리 양옆에 터뜨렸을 때 두 개로 잘려서 다리 부분이 저게 꼭 오거든요. 그래서 둘 중에 한 명을 랜덤을 잡아서 쫓아옵니다. 그냥 도망가시는 게 최고죠. 크리스 분은. 피어스는 맞아도 안 죽어요. 피가 저렇게 차니까요. <coughs> 그래도 모르니까 도망가시는 게 좋고요. 그리고 챕터 5의 리온으로 해서 킬수 눌리시는 좋은 섹션이 있고요. BOW 나파드는 얼음샷으로 얼리시고 깨트리시면 두 방에 죽고요. 크리스 챕터의 하우스 아까 뛰는 부분 설명 다시 아까 해드린 것처럼 자세히. 렉이 있어도 가능한 거, 저는 처음엔 불가능이라고 생각했는데 저는 여러 명 한국분이랑 하시면 다 렉이 있어요. 그러니까 렉이 있는데도 하는 거 보면 가능하는 거라는 걸 느낀 거예요.